요즘 주위를 둘러보기만 해도 화사한 봄꽃에 시선을 빼앗기게 되는데요. 아쉽게도 만개한 봄꽃을 시세막이라도 하듯 이번 주말엔 비 예보가 있어서 교통량은 최근 4주 대비 감소하겠습니다. 이번 주말도 봄 기운이 더 완연한 충청 이남으로 향하는 길이 더 답답하겠는데 대전과 목포까지는 원활할 때보다 1시간 30분 정도 더 필요하겠습니다. 봄축제도 식후경, 대전에선 봄꽃축제와 더불어 한우축제도 열립니다. 대전 지역을 지나는 경부선은 오전 11시 무렵 경기권보다는 충청권인 천안과 옥산 부근에 정체가 집중되겠고 서해안선 목포 방향은 이보다 이른 오전 9시대가 가장 불편하겠는데요. 그래도 서해대교만 건너고 나면 충청권을 지나 전북 지역까지도 무난하게 도착 가능합니다. 조금 멀리 가는 분들은 일요일 출발 시각을 저녁 식사 이후로 잡는 걸 추천드릴게요. 정오 이후 급속도로 어려워지다 오후 5시대 총 정체 길이는 무려 230km를 넘어서겠는데 이 긴 정체는 저녁 7시 이후부터 차츰 줄어들겠습니다. 토요일과 마찬가지로 일요일도 서해안선과 경부선에서 특히 긴 정체가 나타나겠습니다. 서해안선은 각 분기점들 중심으로 혼잡하겠는데요. 그중 당진 분기점과 송악사이 지나기가 많이 힘겹겠고 경부선의 옥산과 목천 구간에선 무려 21km나 버거울 텐데 이후 경기권에 진입해서도 안성나들목에서 답답하겠습니다. 봄맞이를 위한 차량 점검, 뭐부터 해야 하나 고민 중이시라면 집중해주세요. 미세먼지와 황사에도 끄떡없는 시야 확보를 위한 와이퍼 점검은 필수. 계절이 바뀌었듯 겨울용 타이어도 일반 타이어로 교체해주시고 겨우내 제설 작업으로 하부에 남아있을 수 있는 염화칼륨도 세차를 통해 제거해 안전한 주행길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말 고속도로 교통예보였습니다.